안녕하세요. car반하다의 이윤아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바님.
안녕하십니까. 자, 제가 요새 계속 문의를 많이 받는 차량 중에 하나가 QM6 차량이에요. 그 가성비가 진짜 넘치는 차량이긴 하거든요, 이게.
QM6가 SUV 중에서는 가성비가 좋아요.
맞아요. 그리고 중고차로 구매하시기 진짜 제일 좋은 가격대에 나와 있는 차량 중에 하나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QM6 차량이고요. 제가 이 차를 왜 골랐냐면 프리미에르 등급에 있는 차량이에요.
프리미에르.
네, 르노 삼성에서 프리미엄 SUV 등급으로 내놓은 차량이거든요. 근데 그 프리미에르 뜻이 프랑스어로 최상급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래요.
맞아요. 프리미에르가 제일 비싸요.
그만큼 엄청나게 특별한 점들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차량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 차량 상태 한번 보러 가실게요. Let's go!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볼 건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르노 삼성의 더 뉴 QM6 차량입니다. 가솔린 2.0 이륜 구동의 프리미에르 등급 최상위 트림에 있는 차량이고요. 2019년 6월에 등록된 2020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진짜 진짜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했고요. 키로수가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엄청나게 짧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차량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합니다. 야, 기가 막히는 차량이죠. 그리고 QM6는 흰 색깔 차량을 제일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흰색이 제일 예뻐요.
그니까. 근데 또 이게 딱 봤을 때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하거든요.
약간 진주색 같기도 하고.
진주색 같아, 내가 봤을 때. 펄이 좀 자글자글한 게 실제로 보면 진짜 예뻐요.
예. 그쵸.
그래서 앞에 본닛 상태도요. 와, 진짜 깔끔하지만 약간의 정말 미세하게 붓터치 정도는 하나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릴에서도 확실히 프리미에르 등급은 차이가 납니다. 자, 앞쪽으로 이렇게 레터링을 넣어서 최상위 트림이라는 걸 충분히 티낼 수 있게끔 이렇게 르노 삼성이 좀 프리미엄 SUV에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하더라고요. 앞쪽으로도 보실 수 있는 이 범퍼 하단부에 설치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도 최상위 트림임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만한 이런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옆쪽에는 LED 퓨어 비전, 아주 LED 헤드램프가 시인성 좋게 반짝반짝이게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옆쪽에서도 프리미에르 차량은 좀 티가 많이 나는데요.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휀다 상태도요. 야, 기가 막힙니다. 근데 저는 QM6의 제일 예쁜 부분이 이 휀다에 라인이 들어가는 거예요. 실버 톤으로. 그리고 휀다 상태도 너무너무 깔끔하고요. 자, 아래쪽 보시게 되면 프리미에르에만 전용으로 들어가는 전용 휠이 장착이 됩니다. 에펠탑을 형상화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어? 진짜? 그러고 보니까 말하고 듣고 보니까 그러네?
그쵸? 르노 삼성에서 내놓은 플래그십 SUV답게 확실히 차별화를 크게 둔 모습이에요. 그래서 휠 상태도요. 와, 너무너무 깔끔한 차량이고요. 타이어 트레이드가요, 70%에서 80% 남아있습니다.
와.
기가 막히죠?
자, 그리고 옆쪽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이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곳곳에 이렇게 프리미에르라는 로고를 넣어서 내가 최상위 트림을 원하는 고객님들한테는 좀 더 만족도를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했던 것 같고요. 얘네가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확실히 옆쪽에서 볼 때는.
네.
그 외에 그 벤츠 S클래스도 영피디님 이런 데 다 티가 나잖아요.
그렇죠.
옆쪽으로 그런 거를 좀 형상화를 많이 했던 한 그런 디자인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자, 퍼펙트한 광빨 좋아요.
아, 광빨 좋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휠 상태 너무너무 깔끔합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도요, 60%에서 70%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일단 타이어 트레이드 합격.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사이드 스텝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탑승하시기에도 충분히 편리하게 편리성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프리미에르 등급이랑 전에 최상위 트림이랑 뭐가 다르냐 라고 말씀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 차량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1열, 2열에 프리미에르 등급은 적용이 됩니다.
아.
근데 이게 뭐냐면 그릴이나 뭐 휠이나 이런 거는 사실 돈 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유리는 어떻게 못해요.
아, 그렇죠.
그쵸? 그래서 그런 정숙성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등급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희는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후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에서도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근데 이거 가끔 고객님들이 내가 뭐 이렇게 잠깐 봐가지고 어떻게 알아? 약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가 촬영 전에 다 검수가 끝난 후에 촬영을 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합니다. 그리고 넥스가드의 고급 썬팅지 시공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테일 램프도 LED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성 굉장히 좋고 뒤쪽에서 봐도 충분히 반짝반짝합니다. 그리고 양쪽 모두 파손이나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쪽 하단부 범퍼 skid plate 같은 경우도 앞에와 동일하게 들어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2.0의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동식 테일게이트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뒤쪽에서도 충분히 아우 너무 깔끔하다. 공간감도 넉넉해요.
네.
확실히 패밀리카로 쓰시기에도 나쁘지 않은 사이즈예요.
아, QM도 원래 이렇게 여기 크롬으로 돼 있나?
그러니까 이게 skid plate도 근데 엄청 깔끔하죠.
네.
엄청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아래쪽으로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수납 공간도 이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일단 트렁크 공간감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넉넉한 공간감까지도 충분히 챙겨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이 정도면은 그래도 패밀리카로 다 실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럼요.
그쵸?
우리가 이제 막 팰리세이드 이런 것만 보여드리다 보니까, 그죠?
아, 그치.
고객님들이 너무 좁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차체가 다른 거기 때문에 정말 넉넉한 공간감 자랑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희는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조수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요. 와, 진짜 진짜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 휠도요. 와, 진짜 휠에 기스 하나 없어요.
아니, 휠이 에펠탑 닮았다는 말을 해가지고 볼수록 예쁘네.
확실히 고급스럽죠 또.
그렇게 생각하고 보니까 또 예쁘네.
그렇게 말하면 또 고급스럽잖아요, 엄청. 또 타이어 트레이드도 70%에서 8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진짜 퍼펙트. 아래쪽도 한번 볼게요. 아래쪽 휠도요. 와, 너무 깔끔하지만 약간의 사용감, 주차 흠집은 아니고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미세하게 모서리 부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 60%에서 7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차량 일단 외관 상태 퍼펙트합니다.
이게 프리미에르가 에어댐이 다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아, 확실히 꽉 차 보이는구나.
맞아요. 그리고 차체가 조금 더 뭐라 그래야 돼? 전고가 더 높아 보인다 그래야 되나?
나 뭐 하여튼 묵직해 보이네.
약간 확실히 좀 튼튼해 보이고 단단해 보여요, 확실히 차가. 자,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가장 중요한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첫째 장. 이 차량 단순 교환 무사고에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앞에, 조수석 앞에 휀다와 본닛 부분, 그리고 안쪽에 프론트 패널에 판금이 들어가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전혀 주행상의 문제가 없지만 가격적인 메리트는 충분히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를 구매하시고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지금 잠깐 멈추시고 성능 기록부 확인 부탁드리고요. 자, 두 번째 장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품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저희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2열에 탑승을 해 있는데요. QM6 공간감 장난 아니네요.
넓어요.
우리가 시트를 되게 뒤로 젖혀놨는데 지금 촬영 준비하면서.
차 크기는 산타페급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프리미에르 등급에는 이 소재가 친환경 고급 소재라서 요게 착좌감이 장난 아니래요. 근데 만지면 진짜 부들부들하다?
내가 아까 느낀 바로는 말랑말랑 하더라고.
네. 이게 고급 차량에 되게 많이 들어가는 소재라고 해요. 그래서 확실히 최상위 트림에는 굉장히 많은 신경을 썼다. 그리고 이런 디테일까지도 굉장히 많이 신경 쓴 모습이거든요. 가죽 부분에. 그리고 봐봐요. 이 헤드 부분에도 프리미에르라고 적혀 있잖아.
아, 여기 또 프리미에르라고 써있네?
최상위 트림은 또 티를 이렇게 팍팍 내줘야 돼, 실내에서도. 그리고 위에 헤드 부분도요, 엄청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은은하게 들어오는 옆쪽에 ambient light까지 충분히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에서 보시게 되면 여기 뭐 이중접합 차음유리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량 정숙성까지 충분히 챙겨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가운데 부분에 공조 시스템, 그리고 아래쪽으로 충전 단자 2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는 이쪽 이제 armrest 부분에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일단 시트 컨디션이 너무너무 훌륭합니다. 진짜 시트 컨디션 너무너무 훌륭하고, 자, 저희는 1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1열에 탑승을 해 있고요. 아, 1열에서도요 정말 관리 상태가 최상인 차량입니다.
네.
진짜 진짜 진짜로. 이 스티어링 휠도요 이렇게 커버 벗기면 새 거예요. 근데 굳이 벗기진 않았어요.
네.
혹시나 내가 만지다 때 탈까봐 <laughs> 벗기진 않았고요.
<laughs>
자, 차 전체적인 기능 한번 볼게요. 옆쪽으로는 후측 반경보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안전한 기능들도 충분히 챙겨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한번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핸들 열선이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네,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트렁크 버튼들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1열에서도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이 은은한 ambient light 충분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상태도 너무너무 깔끔한 차량이고요. 옆쪽에는 이제 기본적인 기능들 이용하실 수 있게끔 일반 smart cruise control 이용 가능하시고요. 오른쪽에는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시게끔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계기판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실키로수 33,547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와, 키로수 되게 짧죠?
짧다.
키로수가 굉장히 짧아요. 근데 가격대가 있잖아요. 1,000만 원 후반대잖아.
괜찮네.
오바지. 진짜 이렇게 최상위 차량을 1,000만 원 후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질까지
오. 삼성 보스 사운드가 이 발라드 들을 때 괜찮은데.
네, 너무 괜찮아요? 나 안 써봤어. 내 차에는 없어가지고.
보컬이 좀 강하다고 그래야 되나?
아, 그래요?
발라드 괜찮더라고요.
그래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긴 이 QM6의 이 뭐라 그래야 되지?
S라인?
아이덴티티 같은 거? S링크? S링크. 요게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일단 내비게이션이 떠요.
네.
그리고 요 위에 버튼 있잖아요.
네.
그 누르면 안전한 기능들이 다 떠요. 차선 이탈, 뭐 긴급제동, 뭐 automatic high beam 이런 거를 이쪽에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홈 화면을 들어간다고 해도 메뉴 화면을 들어가시잖아요. 그러면 차량 들어가시면 기본적으로 안전한 기능들을 이쪽에서 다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 보실 수가 있겠고, 자, 이 차량 시트 부분 들어가시면 또 마사지 시트가 있잖아요.
이거 마사지 시트도 있네.
네, 마사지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내 차 안에 그 뭐야, 바디 프렌드?
네.
내 차 안에 바디 프렌드 가 장착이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오.
마사지 세기나 속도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런 거 하나, 이런 디테일 하나 때문에 내 운전할 때의 피로감을 충분히 변경을 할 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오래 운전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인 기능들 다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조수석, 운전석 모두 통풍 열선 시트, 에코 모드까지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거는 이제 주차할 때 조금 도움을 주는 이렇게 이런 시스템. 그러니까 안전사양을 많이 갖춰진 차량이죠, 이 차량은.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USB 단자와 시거잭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주차, 파킹 브레이크와 크루즈 컨트롤 버튼들 충분히 이용하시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난 QM6 너무 특이한 게 뭐냐면 컵홀더가 이렇게 많아. 그쵸?
이거 음료수랑 종이컵.
여기는 종이컵. 영빈님 진짜요?
네, 종이컵.
진짜예요? 아, 종이컵 크기예요, 이거?
아니, 그렇잖아. 작잖아.
그건 그래. 근데 종이컵이라고 생각을 못 해봤어요, 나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일단 시트 컨디션이나 실내 컨디션, 그리고 뭐 기본적인 기능들 충분히 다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확실히 최상위 트림답게 좀 다른 차별화가 있었죠.
네.
충분히 실내나 외관에서 느끼실 만한 그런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저는 이제 가성비 있는 금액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오늘 준비해드린 차량 더 뉴 QM6 프리미에르 등급에 있는 차량입니다. 프리미에르는 최상위 트림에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확실히 좀 티가 나죠, 영피디님?
네.
많이 티가 나지 않나요?
많이 나요.
네, 최상위 트림답게 굉장히 그 르노 삼성에서 만든 프리미엄 SUV, 플래그십 SUV답게 굉장히 곳곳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었고요. 그리고 일단 내구성 자체도 탄탄하지만 이 차량 유명하잖아요, 또?
네.
르노삼성 단단하기로. 근데 실내에서도 충분히 만나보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외관이 프리미에르라서 좀 독특하고 다른 거랑 틀리더라고.
네. 그렇죠.
그리고 일단 고속도로 같은 데서 조용하겠죠. 이중접합 유리니까.
그럼요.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뭐 프리미엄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내놓는 차량이면 그 정도의 차별화는 있어야죠. 그래서 정숙성, 안정성, 디자인까지 충분히 챙겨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렇지.
2019년 7월에 등록된 2020년형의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근데 가성비 있는 금액이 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금액 한번 공개해 볼까요?
네.
영피디님? 자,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1,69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90이면 솔직히 가성비는 괜찮은 거야. SUV거든요. 작지도 않은 SUV.
그렇죠.
중형 SUV잖아요.
그렇죠.
가격은 괜찮은 거지.
근데 키로수가 또 짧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이런 차 이제 또 만약에 이게 QM6가 요새 인기가 많아가지고 저한테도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제가 봤을 때는 금액적인 측면이나 키로수적인 측면이나 기능적인 측면을 충분히 다 갖추고 있는 차량 같아서 저희가 또 영상 한번 찍어봤고요. 이 차량 궁금하시다, 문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탁송 진행, 비대면 탁송 진행도 가능하시고요. 고객님이 타시던 차량 대차 진행도 가능하시며 할부 상담도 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와, 오늘 진짜 덥죠, 날씨.
예.
항상 식사하시는 거 유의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고 저희 구독자님들은 모두 부자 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차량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